영웅, 영웅.
하이씨 막 내는 거.
하이씨.
하이씨를 정말 한 20 몇 초 이렇게 냈어요.
잘 냈어요.
정말 길게 냈어요.
본인 생각에는.
네, 그리고 실제로 나기는 잘 났어요.
근데 약간 차력쇼 같이 났어요.
근데 그 안에 자랑이 들어있었어요.
어.
제 자랑만 있었어요.
어.
<laughs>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사실은 e lucevan le stelle를 작년에 제가 Swedish에서 했을 때 그 토스카를 11번 공연했거든요. 저기서 저는 one cast로 혼자 다 했고 소프라노 이제 둘이 나눠져
네. 아, 원캐스트로.
거의 한 2달 가까이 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네, 그랬는데 11번 다 제가 울면서 부르긴 했어요.
아이고.
그 e lucevan le stelle를. 근데 토스카가 들어오는 거, 토스카가 나의 공간으로 들어오는 거를 상상해서 말을 그리는 거거든요.
맞아.
그 별빛 밤에 토스카가 이렇게 왔었고,
네.
키스를 했고.
그 fragrante 향기가 났었고, 그래서 그 향기를 맡고 있고 혼자서 그걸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timbro를 막 해가지고 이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E lucevan le stelle e dolezza la terra stride all'uscio dell'orto.
오늘 선생님 어렵게 모셨으니까 이 노래 안 들어볼 수 없네요.
아,
테너라면 왜 이 곡을 이렇게 부르고 싶어하지? E lucevan le stelle. 죽기 전에 까바라도시의 아리아.
맞습니다. 네, 네.
네, 너무 매력적인 이 아리아 어떻게 잘 부르면 되는지 좀.
아, e lucevan le stelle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힘을 빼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죽기 전에 부른다고 이러면 안 돼요?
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대부분의 그 이제 싱어분들보다는 이제 성악도나 아마추어분들이 e lucevan le stelle를 부른다 그러면 처음에 나오는 그 F 샵이잖아요.
응.
근데 F 샵이라는 게 테너한테는 굉장히 낮은 음정이거든요.
맞아. 고음에다 오히려 그게 내기 힘들 수도 있겠다.
맞아요.
그럼요.
처음에.
굉장히 낮은 음정인데 그걸 대부분 다 e luce 이렇게 채워서 멋있게 부른단 말이에요.
중정. 중저음에. <laughs>
근데 까바로시는 고문을 받다 나왔고, 네, <laughs> 그리고
<laughs> 너무 힘이
밥 먹을 힘도
지금
넘치면 안 돼. 밥 먹을 힘도
없는데.
유서를 쓰고
없는데. 밥 먹을 힘도 없는데.
<laughs>
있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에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 드라마가 얘는 지금 사실 굉장히 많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바로시는 혁명가고 굉장히 그 자신의 어떤
센 캐릭터고.
그렇죠.
이데아를 이렇게 강렬하게 주장하다가 고문까지 받고 지금 이것까지 온 건 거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그 와중에 결국에는 본인의 패배를 인정하고 그 패배를 인정한 그 순간에 떠올릴 수 있는 게 토스카하고의 어떤 그 추억밖에 없는 게, 네.
사랑했던 기억들.
그러면서 e lucevan le stelle부터 O dolce bacio 그 중간에 그 부분까지 계속 보면 토스카가 들어오는 거, 토스카가 나의 공간으로 들어오는 거를 상상해서 말을 그리는 거거든요.
맞아.
그 별빛 밤에 토스카가 이렇게 왔었고,
네.
키스를 했고.
그 프라그란테 향기가 났었고, 그래서 그 향기를 맡고 있고 혼자서 그걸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띠mbro를 막 해가지고 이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맞아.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가능한 한 힘을 빼고 읊조리면서 본인의 인생을 이렇게 회환을 돌아보면서 읊조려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카바라도시는 좀 영테너보다는, 그러니까 30대 이전의 테너보다는 30대 이후의 테너들이나 40대 테너들이나 그런 분들을 이제 캐스팅도 많이 하고 더 그러지 않는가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laughs> 돌아보면서. 네.
왜냐면 저도 사실
20, 30대 회한이 많으신가 봐요.
20, 30대 회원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20대 때는 전혀, 그러니까 당연히 회한이 있었지만 그래도 20대 때는
솔직히 어땠어? 좀 이거 있었잖아. 베르디 1등하고 그러면.
어우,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어우, 네,
솔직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굴곡 많죠, 인생에.
이제는 말했습니다. 네.
그때 어땠어요?
네.
솔직히 자신감 넘쳤죠?
어우, 베르디 1등하고 나서는 아주 교만했습니다.
<laughs> 왕이지.
<laughs> 네, 그리고 막 뭐 이렇게 막 기사도 뜨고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주변에서
나 세계 최고 콩쿠르 1등인데.
정명훈 선생님이랑 한국에서
올려주고, 그리고 제가 정명훈
정명훈
데뷔도 하고,
선생님이랑 막 이렇게
선생님이랑 한국에서
네.
서울시향하고 협연도 하고 막 이제 제가 학생이었거든요, 계속.
하고. 아, 그때 그랬잖아요.
근데 학생이었는데 제가 막 김용민 선생님 이렇게 그런 고성현 선생님 이런 대가분들하고 막 콘서트도 같이 하고 막 이러니까 너무 너무 들떠 있었어요.
<laughs> 들떴어. 들떴어.
본인 되게 잘하는 줄 알고.
그리고
네. 아니, 그러니까 못하진 않았거든요. 못하진 않았는데.
<laughs> 그랬는데 선생님 그러고서 계속 1등 했어요.
<laughs>
어땠어요? 1등 하고 나서 들떴는데.
그랬는데 그래도 참 감사하게도 지금에 와서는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제가 베르디 1등하고 2013년에 서울국제 콩쿠르까지 제가 나갔었는데 그 전에 그 사이가 사실 9개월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 9개월 동안에 콩쿠르 한 7개 나갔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지고, 네.
뭐?
다 떨어졌어요.
네.
예선 탈락 아니면
아니요, 아니요.
아, 피날에서.
피날까지는 갔는데 피날에서 자꾸 상을 못 받았어요.
피날레까지 갔는데 왜? 지금 돌아보니까 뭐야 선생님, 무슨 문제예요? 노래를 갑자기 못하게 된 게 아닐 걸 텐데.
그러니까 정말 재밌는 건 뭐냐면요. 같은 툴루즈 콩쿠르를 두 번 했거든요. 2년 사이에. 근데 첫 해에는 딱 노래를 하고 저한테 <laughs> 들어와서 나 오늘 너무 잘했지. 오늘 나 상 탈 것 같지.
베르디 1등 하고 나서 나간 콩쿠르에서 그때도 이제 그땐 결혼하기 전 여자친구였을 때.
네. 딱 그 다음 달인 것 같죠. 네. 그때 여자친구일 때. 그래서
아 정말?
낯이 뜨겁네요.
네.
<laughs> 아니 그럴 수
<laughs>
이미 네,
있어요.
예.
들어갔더니 얼굴에서 막 광채가 나더라고요. 나 오늘 너무 잘했다. 칭찬을 해달라. 그래서 제가 네.
나 잘했지?
그래서 이제 제가 비수를 박았거든요. <laughs> 너는 오늘 상을 탈 수 없다.
아 진짜로.
<laughs>
아 정말
네.
네.
봤구나. 하는 거 노래하는 거를.
네. 네.
예, 화가 많이 났어요, 제가.
객석에서 <laughs> 근데 객석에서 봤는데 본인이 본인만 즐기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laughs>
어머, 어떡해. 몰랐잖아.
어우, 전혀 몰랐어요.
<laughs> 아, 진짜?
저는 굉장히 교감을 잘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어머, 어머.
오케스트라랑 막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
네,
네.
정말요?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심지어는 이태리에 플라비오 라보라고 피아첸사에서 하는 콩쿠르 있었어요. 제가 그걸 또 나갔어요. 근데 베르디 때 심사위원 하셨던 분들이 오셨었어요. 몇 분이.
예.
레오누치 선생님은 없었지만 다른 분이 계셨었어요.
어. 그거 또 나 보여줘야지.
제가 심지어는 그때는 피날에서 Di quella pira, Aspem mio부터 Di quella pira까지 이거를 다 부르고
어.
하이시 막 내는 거.
영웅, 영웅. 하이씨.
하이시를 정말 한 20 몇 초 이렇게 냈어요.
잘 냈어요, 본인 생각에는?
정말 길게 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나기는 잘 났어요.
어.
근데 약간 차력쇼 같이 났어요.
근데 그 안에 자랑이 들어있었어요.
<laughs>
제 자랑만 있었어요.
<laughs> 어머, 무서워.
제가 나중에 녹음해서 들어보고 제 사실 지금도 저의 개인 폴더에는 이제 갖고 있지만 가끔씩 제가 이제 참
네.
<laughs> 풀어도 돼? 안 돼, 안 돼.
어유, 예, 그거는
풀 수는
너무 부끄러워.
예, 너무
없지만 판도라의 상자지만.
아,
부끄럽고요.
네.
지났으니까 얘기하는 거지.
나중에 제가 또 나중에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거 가끔씩 제가 반성으로 돌아보는 그 영상이에요.
아, 되게 어머나.
제가 아침에 가끔 틀어놔요.
이렇게
이렇게 반성을 하렴 이러면서.
어머나. 아, 진짜.
<laughs>
네, 그 시에서 들려요. 나를 줘, 나를 줘, 나를 줘, 상을 줘 이게 들려요.
진짜. <laughs>
<laughs> 제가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시를.
아, 진짜.
네, 그 오페라 극 다 없고 이걸 줘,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줘, 줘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정말
가사고 음악이고 없어,
없어요,
테크닉 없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등 저, 씨 이렇게 내잖아.
그냥 이거 나잖아 이러고 부르고 있어요.
<gasps>
네, 근데 그게 참 가수가 참 그게 네, 네, 네,
어머, 그럴 수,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너무 어릴 때 그냥 재배를 해버리니까 이게 부작용으로 그럴 수 있구나.
맞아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 아까 얘기하던 툴루즈 콩쿠르를 2년 뒤에 본인이 이제 한 번 더 했잖아요.
네,
같은 콩쿨 떨어지고 파이널 떨어지고.
같은 콩쿠르. 네. 네, 파이널 떨어지고 2년 뒤에 이제 텀이 왔을 때 다시 나가서 네순 도르마를 이제 피날레 불렀거든요.
네,
네, 2년 뒤에.
2년 뒤에.
네.
근데 너무 좋았어요. 저는 객석에서. 그러고 실제로 결과는 그 드미트리 호보로토프스키 이후에 첫 만장일치 1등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에 대기실을 이제 2년 전처럼 들어갔더니 거의 이렇게 짐 싸 있었어요.
저 짐 싸고 있었어요. 갈라고.
자기는 오늘 노래를 너무
<laughs> 너무 못했다고.
아, 정말.
못했고 뭐 상은커녕
거의 울고 있었어요. 정말로.
진짜로.
네.
그러니까 본인의 만족은 하나도 없이 그냥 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지만 나는
아, 근데 오늘은 안 될 것 같다.
잘하진 못한 것 같다.
오늘은 안 될 것 같다.
뭔가 잘하지 못한 것 같다.
그러고 네, 짐 싸고 있었어요.
어머나. 근데 솔직히 감동받았어, 객석에서.
네.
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 남자친구지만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그때는 테레사 베르간자라는 메조 소프라노가 계셨거든요.
네, 베르간자.
근데 그때 심사위원 장이셨는데 그때는 그분을 필두로 다 만장일치에 전부 우셨어요. 저는 몰랐어요. 근데
근데 본인은 모르더라고요.
선생님, 그 2년 사이에 뭐가 바뀐 걸까?
예. 그게
저를 얻었죠.
그것도 맞고요.
결혼을 했어, 그때는?
<laughs> 결혼 약속을 이제
아니요.
약속을 이제.
해서 네.
결혼 약속을 받았고요.
<laughs>
맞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장모님의 인정을.
그것도 있지. <laughs> 장모님의 인정을 받고.
<laughs>
근데 제가 서국제 콩쿠르를 3등을 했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제가 사실은 아, 해외 나가는 거를 잠깐 멈추고 이제 한국에서 밀렸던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 되겠다.
네.
그래가지고 한국에 그냥 머무르려고 했어요.
음.
한 2년 정도를.
음.
근데 그렇게 한 몇 개월을 보내면서 한국 콩쿠르를 막 나갔어요. 그래서 한국 콩쿠르도 우승도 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제가 한국 콩쿠르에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걸 와서 노래를 듣더니
음.
저희 둘이 같이 광주 콩쿠르, 성악 콩쿠르를 나갔는데 같이 이제
네, 같이.
네,
피날에 갔고 저는 오히려 피날에서 상을 못 받았고 여기 이제 대상이거든요.
어.
광주 콩쿨.
음.
네, 그랬는데 이제 저희 와이프가 근데 조금 너무 그 노래가 한국에 맞춰져 있는 것 같다. 이제 요런 식의 평을 했어요, 저한테.
<laughs> 아, 날카롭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해외 콩쿠르를 할 때는 되게 뭔가 네가 스탠다드를 되게 인터내셔널 스탠다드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더니 한국에 들어오니까 적당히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을 저한테 그런
그러니까 동네 골목 대장 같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laughs> 날카로워.
얘기를 저한테 했는데 제가 되게 이렇게 뭔가 충격을 막 받았어요.
그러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닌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아니었죠.
어때요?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그때 다시 생각해 보니까 사실은 그랬던 것 같고, 근데 그때는 제 주변에 전부 저를 다 잘한다 잘한다 하는 사람만 있었어요. 그랬는데 딱 이렇게
그랬구나.
이제 유학하다가 중간에 들어온 거였으니까.
저한테 안 좋은 소리를 해주는 사람이 딱 이렇게
예.
유학 중에 들어와서 또 보니 그럴 수도
들어오면서 네,
네.
있겠다.
그러면서 제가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이제 딱 던졌죠. 해외를 나와서 다시 공부를 하고 다시 try를 할 거 아니면 이제
어.
그만하자.
<gasps> 헤어지자.
네네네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네네네.
아, 그렇지. 근데 결정을 이제 해야지.
왜냐면 그때가 이미 저희가 근데 연애를 한 5년 정도 했을
결혼할 때가 됐는데.
년
때예요.
그럼요. 결정을 해야죠, 앞으로.
네, 그러니까 그랬는데 사실 제가 내심 속으로 그런 얘기를 누군가 해주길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도전해봐라.
어머나.
너는 아직은 충분히 뭔가 기량을 펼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누군가한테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걸 듣고 사실 제가 비냐스 콩쿠르를 먼저 나갔어요.
네. 음.
비냐스 콩쿠르를 나가서 이 콩쿠르에서 제가 비냐스 콩쿠르 그때가 네 번째 나갔던 거였거든요.
대단하시겠다.
그랬는데 그 네 번째 나갔을 때
인생이 사수예요.
인생이.
2000 그러니까 사수를 많이 했어요.
<laughs> 대학 사수 비즈니스 콩쿨
그랬는데 맞아요.
그래서 사수.
4번 외국 콩쿠르.
네. 그래서 비냐스 콩쿠르를 네 번째 나갔는데 그때 마음이 되게 어땠냐면 1차를 부르고 1차가 이제 합격을 했는데 2차에서 그러니까 저 앞에 있는 관중들한테 한 번만 더 내 노래를 들려줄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한 번만 더.
그 전까지는 계속 투쟁이었거든요.
진짜. 1등 이런 거 떠나서구나. 진짜로.
네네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분들이 관중으로 안 보였고 제 앞뒤 하는 컨테스트 하는 사람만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앞뒤만 이기면 된다가 있었어요, 저는.
콩쿨러들끼리만. 예.
내 경쟁자들.
네, 왜냐면 앞뒤를 밟으면 내가 이기니까.
예.
그렇지. 그리고 누구 있는지 궁금하잖아.
저는 그 생각이 있었어요.
내 앞에 누군지 뒤에 누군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콩쿨 전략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앞에 와서 앉아 계시는, 특히 이제 유럽은 이제 콩쿨 하면은 동네 분들 막 와서 앉아 계시고 할머니들,
네. 맞아.
1차부터 앉아 계시잖아요.
할아버지들 막 와서
잔치잖아, 잔치.
예.
네네네 보시니까 앉아 계시는데 막 눈빛이 막 이러고, 제가 이제 페데리코를 부르는데 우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제 노래를 컨테스트가 아니고 어떤 그냥 콘서트로 봐주시는
어. <laughs> 공연. 그렇지, 나의 노래를,
예.
거죠.
네.
그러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내 노래를 듣고 감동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뭔가 아티스트라는 자각을 한 것 같아요.
어.
공연자라는 자각을.
네.
근데 공연자라는 자각의 제일 큰 거는 사실은 제가 주가 아니고 이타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주가 돼야 돼요.
네.
저희는 서비스업인 거고 들어주시는 분들이 좋아야 되니까 제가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네. 음. 어.
근데 그 전까지는 C를 22초를 내면서 내가 좋다, 와, 나 이만큼 한다, 이걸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제 소리가 시끄러운 것 같으면 줄이면서 듣는 분들이 좀 더 아름답게 들으셨으면
나의 만족.
지금 괜찮나?
좋겠다.
잘 듣고 있나? 이거를 어머나 배려를.
네네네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일반인이든 뭐 7살짜리 아이든 누구든 그냥 제 노래를 듣고 그래도 좋다고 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좋겠다.
네.
이 생각을 하면서 노래가 녹음을 들어보는데 많이 힘이 좀 빠졌더라고요.
어머나.
바뀌었죠. 네.
네, 그러면서 좀 그때부터 제가 갑자기 콩쿠르를
아, 진짜요?
네,
그냥
그때부터.
진짜로요.
나가는 족족 거의 1등을 했어요.
네.
아, 그때 터치가 있었나 보다.
네, 그래서 네네네네.
마음으로 하니까.
그러면서 뭔가 그 결과들이 나면서 사실은 커리어가 이제 쭉 연결이 됐고, 그래서 안토니오 파파노라는 그 분하고 또 만나게 됐는데, 네, 그분이 또 저한테 이렇게 같이 작업을 2년 정도 같이 하고 싶다고 제안해주면서 그분한테 음악을 많이 배웠고, 그렇게 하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면서 사실 무대가 저를 많이 가르쳤었거든요.
네. 와, 거장과 만나서. 네. 오. 맞아요.
그렇게 해서 또 커리어를 막 연장해 나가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사실 21년에 목 디스크가 터졌었어요.
와.
파열이 됐었어요. 디스크 파열.
아니, 어떡해.
근데 몰랐어요. 그 터진 날도 몰랐어요. 그냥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시 자면 낫겠지.
아프다고.
전 혈압이 좀 높은 편이라 그냥
네.
어.
그런가 보다 그러고 있었는데, 노래를 그 다음으로도 그 이후로도 조금 계속 불렀어요. 공연을 캔슬하지 않고 불렀는데 계속 이상하게,
예.
목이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제가 그 해 라보엠을 가장 많이 한 해거든요. 영국에서만 제가 8 프로덕션을 했는데 그 해에만.
네. <gasps> 음.
그런데 이렇게 계속 고음을 내든 뭘 소리를 내든 제가 여기에 자꾸 느낌이 이상하니까 자꾸 턱을 앞으로 이렇게 빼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네, 저도 모르게 거북목을 만드는 거예요.
어.
왜냐면 이걸 이렇게 당기면 자꾸 신경이 눌리니까 아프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꾸 빠지니까 후두가 자꾸 이렇게 위로 들리고, 그러면서 이
어머나. 아프니까. 어머, 어머. 올라가죠. 네.
처음.
저음역도 고음역도 없어지는 때가 오더라고요.
이도 저도 안 되는.
근데 이제 힘으로 그걸 어떻게든 버텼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다음 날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안정감이, 예. 안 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냥 갑자기 삑사리가 막 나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고.
<gasps>
그다음에 이제 고음이 어쨌든 얻어진 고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노력해서 얻은 고음이니까 일을 시작을 하고 나서부터 단 한순간도 고음에 있어서 흔들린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사람이니까 무대에서 실수는 하잖아요.
어. 음음.
근데 다른 부분에서는 가끔 실수를 하기도 했지만 고음에 있어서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는데
어.
네.
갑자기 이제 흔들리더라고요.
얼마나 좀 공포스럽지.
오, 공황이 왔었어요, 그때는.
가수가 그게 지금 너무 무섭죠.
네, 불안장애가 오고.
인제 끝났나? 그쵸.
네네네네네네.
생각도 들고, 예.
갑자기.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너무 커리어가 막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랑 협연을 하는데 이제 Damnation de Faust라는
파우스트의
와.
오페라에서 제가 파우스트 역할을 해야 되는데
겉벌.
<gasps>
이제 그게 막 high C sharp까지 나오고 뭐 굉장히
제일 정점에 있을 때예요. 인제 막
네, 거의.
거의 네.
쏟아져 들어오고 이거 빨리 인제 해내야
네. 제가 막
네.
되는
BBC 프롬스에서 개막 공연하고 막 이럴 때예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막
제일 잘 나가고 제일 인제 정점 찍을 때.
네. 네.
네네네.
로열 오페라 하우스에서도 라보엠 했고.
그때 라보엠으로 주역으로 또 해야 되고 막 이럴 때요.
우와, 제일 하고 있을 때인데 얼마나 무서웠어요.
그때 막 같이 하는 캐스트가 저 말고는 플로레즈가 또 캐스트로 있었고, 근데 같이 더블 캐스트로 막 이렇게 하는 때였으니까.
같이. 플로레즈랑 지금 더블 캐스트 하고 있는데.
네네네. 네, 그랬는데 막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오, 무대가 그렇게 공포스러웠던 적이 사실은 태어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무대를 되게 즐기는 스타일인데, 근데 정말 많이 공포스러웠고, 그러면서 제가 좀 결단을 내려서 잠시 재활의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어머나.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한국으로 와서 이제 치료하고,
네. 다 스탑하고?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예.
네.
목 디스크였어요.
그래서 네, 근데 그때 이제 그것도 들어와서 알았어요. 터졌다는 거를.
아우, 어떡해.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는 뭔가 사실 더 걱정이었던 건 성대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만약에 진단을 들었으면 더 걱정을 많이 했을 텐데, 그래도
너무 이상하니까. 예.
맞아요.
성대는 괜찮아.
디스크가 그랬던 거니까 이제 그때부터 운동하고 감량하고 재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재활 운동을 한 거죠.
아이고.
예.
하면서 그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은 인생 선배들도 만나고 뭐 외국 사람들하고 줌 미팅하면서도 막 제가 대가들한테도 물어보면서 당신도 이런 때가 있었니?
음. 너무 힘드니까. 음.
뭐 이럴 때 어땠니?
네.
어땠니? 근데 감사한 건가요? 모르겠네요.
어.
모든 음악가가 다 있었더라고요. 그런 기간이 물론 뭐 이렇게 뭐 어디가 딱 환부가 같은 건 아니지만
한 번씩은 딱, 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다 얘기 안 해서
맞아요.
다들 그 터닝 포인트들이 있고 그 거기가 있어서 저한테 가장 힘이 됐던 말은 이제 정훈이 대가 되겠네.
그렇지. 네. 음.
뭐 이런 말을 저한테 많이 해주셨어요.
아, 정말.
심지어 어릴 때 왔네 이런 얘기도 하고요.
네.
어릴 때 그거요.
남들보다.
어머나, 어머,
네.
예.
남들보다?
예.
네.
어머, 진짜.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듣고 이제는 오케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야.
이제 조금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정말 아, 언제든 가수는 내일이라도 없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자.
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음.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사실은 e lucevan le stelle를 작년에 제가 Swedish에서 했을 때 너무 고대하고 고대하던 토스카였거든요.
음. 얼마나 테너들 얼마나 하고 싶습니까, 진짜.
네네네네네네네네. 이거 리허설 하면서 느꼈지만 토스카라는 음악이 저한테 기가 막히게 맞더라고요.
너무 잘 맞아요. 너무.
네, 네. 컬러도 잘 맞고 음역대도 그렇고 제가 막 노래를 하면서 회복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았어요.
맞아요. 진짜 이거 하면서 오히려.
네네네네.
오.
그렇게 하는데 e lucevan le stelle를 제가 11번 총 그 토스카를 11번 공연했거든요. 저기서 저는 one cast로 혼자 다 했고 소프라노 이제 둘이 나눠져
네. 아, 원캐스트로.
거의 한 2달 가까이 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네, 그랬는데 11번 다 제가 울면서 부르긴 했어요.
아이고.
저 e lucevan le stelle를. 근데 왜냐면 저 상황이 저하고 너무 잘 맞았고 제가 생각해왔던 것들을 이렇게 녹여낼 수 있었고, 그리고 저 노래는 정말 소리가 아닌 그
어머나. 어.
감성.
감정을 어떻게
맞아.
녹여내서
맞아요, 맞아요.
가수라는 거는 소리를 내는 사람이지만 그 소리에 본인이 느꼈던 가장 밑바닥의 감정까지 실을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 실으려면 제가 그 고통을 대면해야 되잖아요. 회피하면 안 되고.
음.
네, 그러니까 그걸 계속 곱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걸 어떻게 담을까를 고민하면서 많이 했었고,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관중들이 많이 이렇게 공감해
네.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진짜 감동이
네, 네, 네.
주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 곡은 어쨌든 제 생각에는 가능한 한, 네, 소리보다는
인생곡.
더 어려워, 그런 게 사실.
이렇게,
맞아요.
그쵸.
네, 네,
젊을 때 뭐 짱짱 소리야 뭐 내면
네.
그쵸.
내는데.
물론 뭐 제가 또 이렇게 하고도 노래를 또 소리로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 어떤 마음으로 불러볼까요?
<laughs> 네.
에루체 어떻게 시작됩니까?
아, 시작은 가능한 한 저도 네, 네, 지금 설명한 대로 하려고 최선을 노력할 텐데,
말한 뱉어놓은 것만큼.
그러니까 리허설을 하는데 그냥 너무 역시 세계적이구나.
아유, 아니.
반주 뭐 맞출 게 없어요. 선생님이 잘 다 끌고 가져와 주시고 진짜.
잘 쳐주셔서. 네. 잘 쳐주셔서 그렇습니다.
어우, 근데 너무 음악을 잘, 가수의 호흡을 잘 느껴주셔서
네.
근데 진짜
호흡을 많이 들여도 못 느끼는 피아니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요.
그래요.
아, 진짜로요.
네. 그럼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laughs> 어,
근데 너무 잘 받아주셔서, 네.
해주셔서 진짜 오케스트라하고 하는 거랑 정말 거의 비슷할 만큼. 그러니까 사실 피아노라는 악기가 오케랑 같을 순 없잖아요. 똑같을 순 없으니까.
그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이면 현 소리가 나고 그 느낌이 너무
네. 그리고 딱 그 필요한 이 멜로디를 강조를 많이 해주셔서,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laughs> 음,
왜냐면 오케 음악을 피아노로 바꿨을 때는 어떤 멜로디가 오케에서 주선율이었는지를 사실은 알고 치셔야
맞아요.
맞아요.
음.
되는데, 근데 그거를 확실히 알고 도와주시니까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노래하기 편하고.
아유,
영광입니다.
아, 별
아닙니다.
진짜.
말씀을요.
<laughs> 이거 진짜 지금 얼마짜리 공연이에요. 아, 한국에서도 지금 독창회를 앞두고 계신데
네.
네.
선생님 라이브로 들어보고 싶으시면 이 노래 하십니까?
네. 제 마지막 곡입니다.
진짜? 우리 7월 며칠이었어요?
네, 파이널 곡입니다.
빨리 7월 18일
7월 18일입니다.
18일.
7월 18일 금요일
네.
금요일 7시 30분에 예술의
IBK 예술전당
예술의 전당.
전당 IBK 홀에
IBK
네.
오시면.
네.
E luceva le stelle ed olezzava la terra, stride all'uscio dell'orto, e un passo sfiorava l'arena, entrava in la fragrante mi cadea fra le braccia. O dolci baci, languide carezze, mentre io fremente le belle forme di dai veli svanì per sempre il sogno mio d'amore, l'ora è fuggita e mai disperata, e muoio disperata, e non Mai tanto la vita, tanto la vita.
2025년 summer 마스터클래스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 <laughs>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 되면 저희가 summer 마스터클래스로 알찬 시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올해는요, 여러분 특별히 7월 26일부터 27일까지 이틀간, 또 8월에 8월 15일 금요일부터 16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두 번의 마스터클래스가 진행이 됩니다. 아주 귀한 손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원조 성악 유튜버이자 정말 감성적인 보이스로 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계시는 우리 로텐 선생님. 정말 입담도 좋으시고 노래도 잘하고 티칭도 너무 잘하시는 분인데 테너 김지현 선생님을 모시고 7월 26일부터 27일까지 마스터 클래스가 진행이 되고요. 얼마 전에 우리 이기연오페라연구소 채널에 출연해 주셨던 우와 정말 세계적인 감동 보이스, 아주 드라마틱한 테너, 우리 테너 김정훈 선생님께서 8월 15일, 16일 이틀간 또 마스터 클래스를 함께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김정훈 선생님께서는 세계적인 성악 콩쿠르죠. 베르디 콩쿠르에 우승을 하시고 현재는 영국을 중심으로 유럽의 세계 유명 극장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정말 스케줄을 맞추기가 어려웠지만 그 8월에 잠깐 또 시간이 되셔가지고 이렇게 한국을 방문한 기회를 제가 틈타서 얼른 모셨으니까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추어이지만 또 레슨을 받고 있는 분들께서 또 전공자분들도 오셔도 좋고요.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전문가에게 나의 부족한 점 그리고 내가 알고 있던 곡들을 더 마스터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노래를 사랑하시는 우리 꼼빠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하실 곳은요, 여기 아래 주소 나와 있는 이메일, 또 우리 실장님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는데요. 문자나 이메일로 혹은 문의하실 부분이 있으면 전화로 또 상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영상 나오고 있는 이 영상 하단 설명란과 또 고정 댓글란에 또 자세한 내용 설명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기연 오페라 연구소에서 준비한 마스터 클래스에는요, 특별한 장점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참 좋은 점이 뭐냐면 나 혼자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분들이 또 이렇게 레슨 받는 모습을 보면서 배우는 점이 너무 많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코칭을 받고 다음날 또 리허설을 통해서 한 번 더 또 무대에 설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참가자 음악회를 통해서 한 번 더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렇게 좀 완성할 수 있는 이런 단계를 딱 밟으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특별히 우리 감독님께서 여러분들 레슨 받으시는 것들을 다 촬영해서 요거를 다 편집해서 드리니까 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오랫동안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한 내용들을 복습하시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특별히 우리 참가자 음악회가 끝나고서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동안 발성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또 음악적인 이야기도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Q&A 시간도 마련이 되니까요. 이틀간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아주 즐겁고 행복한 음악 여행에 노래를 사랑하시는 꼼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뭐냐면요. 물론 모든 꼼빠님들이 지원하실 수 있지만 이게 짧은 시간에 원포인트 레슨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낯설게 이제 막 음정 박자를 익히는 이런 곡들보다는 지원하시는 참가곡을 내가 그래도 익숙하고 어느 정도 악보 없이 외워서 부를 수 있는 곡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 훨씬 레슨을 받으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 내가 좋아하는 곡, 또 잘 부르고 싶은 곡을 전문가의 또 티칭을 통해서 완성하고 마스터하는 이런 시간으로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서머 마스터 클래스에서 반갑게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